네, 안녕하세요. 부금 받고 돌아왔고요. 다시 합시다. 음, 나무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이 먹고. 이 층 집을 짓겠습니다. 이 층 집은, 음, 아, 나 이거 오크라, 오크라 나무라는 줄 알았네. 아, 오, 올, 딱 됐네. 아, 진짜 이거. 이거 하나 어떡하지? 그래, 좋군. 좋다. 어, 중학교 때 영상을 찍기 개 힘들 것 같은데. 스케줄이 안 맞아서. 엄마가 중학교 때 학원을 한 개 더 다닌대. 아니, 어, 내가 다닌, 내가 다니지 말고. 내가 다니지 마. 아, 진짜. 아, 나무, 나무, 나무 더 캐야겠네. 아, 이거 영상 싱크는 잘 맞겠죠? 맞을 거라 믿습니다. 체크하기 귀찮아. 맞으면 맞는 거고 안 맞으면 안, 안 맞는 거지. 난 안 따져. 어, 애플, 애플, 프레. 아, 뭐야. 딥 가지 마. 알았습니다. 음, 음, 나 롤 하고 싶어. 어, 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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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. 치우기 귀찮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. 이 맵 친구랑 같이 해야 된대. 친구랑 같이 하려고 시, 시드, 이거 시드 뭐, 뭐 설정 안 했는데 이렇게 좋게 나왔어. 난 행운아야는 구라고. 음, 나무 대략 한 삼십 개 정도 필요, 더 필요하겠죠? 삼십 개 얼른 얼른 채웁시다. 아니, 이, 그 어떤, 어떤 사람들은 악플러 때문에 고생인데 저는 악플러도 안 달리고 댓글 안 달아서 고생해요. 이게 뭔, 뭔 논리래? 이 면상 같은, 아, 아닙니다. 아, 손 간지러. 머리도 간지러. 다 간지러워. 어, 묘목이 이렇다니 신기하다. 이 층 집을 지읍시다. 잠깐만, 여기 모래가 있어? 있긴 있어? 사막이? 사막이 눈은 있네. 근데 제일 중요한 사막이 없잖아. 앙대.
음, 난 몰라. 상관없든 말든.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아, 밑에! 아, 씨발. 이런 개, 씨. 아, 이런 개 족같은 경우를 봤나요? 아이씨. 아! 아이. 이거 뭔가 무늬 같지 않아요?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어쨌든. 아, 어, 이거 되나? 기브. 기브 일, 육십사 개. 육십사 개. 음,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육십삼. 잉? 다이아를 줬어? 아, 뭐야, 이르, 씨. 내 다이아. 내 다이아 누가 가져갔었나요? 내 다이아를 주세요. 에라이, 씨발. 잔디는 어디다 쓰라고 주는 거야? 어, 어디다 쓰라고 주는 거지, 진짜? 뭔가 쓸데가 없으니까 뭔가 건축을 하고 싶다. 내가 한번, 저거 한번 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건 눈 가리고. 봐봐요. 완성했거든요? 이게 눈이고요. 이게 코고요. 이게 입이에요. 어때요? 알기 쉽죠? 앙. 아, 이거 어디다 써? 아씨. 아, 그래. 솔로몬의, 솔로몬의 현명한 선택을 알려주지롱. 핫! 바다란 인간! 그리고 하나 부셔서 덮고. 좋았어. 난 정말, 정말 천재야는 그라고. 아, 몇 분 찍었어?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빨리 가는 것 같지? 오십육 분? 오 분 더 찍을 수 있네요. 오 분 더 찍, 더, 더, 더 찍읍시다. 아, 왜 이렇게 발음이 꼬여? 음, 어, 음, 어, 음. 이제 제대로 된 것 같네요. 좋았어. 좋았다뇽. 좋았다뇽. 잠깐만, 이러면 점프 못하잖아. 괜찮아. 안 해도 돼. 점프 따위.
한 칸 더 높이 귀찮아요. 귀찮으니까 난 귀차니즘. 아. 흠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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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아, 해가 진다. 해가 지, 해, 해, 해가 진다. 타임 세트. 전 아마 이거, 그거, 그거 있어서 그럴 거예요. 아, 뭐야? 뭐야, 근데 이게. 뭐지? 정체불명한 곳은? 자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영상을, 영상을. 아, 근데 여기서 영상을 맞추면 안 되잖아? 음, 골치가 아프군요. 골치가 아프단께. 일단 한번 끄고 다시 하겠습니다.